자기장은 뭐냐면 자석 주위에서 이렇게 힘이 발생하거든요. 자기력선이라고.
음.
그걸 말해요. 그건 항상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가요.
아, 그래요?
네. 이런 식이에요. 얘를 선을 되게 눈에 안 보이지만 자기력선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네, 이거 자기력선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자기장이 생길 조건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음. 네.
첫 번째는 자석 주위에 이렇게 자석 주위에 자기력선이 생기면서 자기장이 생겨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도선 주위에서 자기장이 생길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자기장이 생길 조건은 자석 또는 그 도선, 전기, 전류.
아, 그래요? 오.
전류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일자 도선인데요.
네.
일자 도선 어떻게 되냐면, 일단 손가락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데, 맨 첫 번째 손가락이 엄지손가락, 아니 전류의 방향이 엄지손가락이에요.
네네네네. 음. 네.
나머지가 이렇게 네 개가 자기장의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 네 손가락이 움직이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인 거고, 만약에 아래라면 또 이렇게 거꾸로.
네.
그리고 얘 무조건 오른손으로 해야 돼요.
어, 그렇군요.
그리고 이런 도선이 있어요.
네.
얘를 원형 도선이라고 하거든요. 봐봐요. 얘는 전류가 이렇게 간다 볼게요.
네.
그러면 일단 얘만 이렇게 따로 보면 이렇게 위쪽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이것만 따로 보면 이쪽이잖아요. 이렇게 분리하는 거잖아요.
음.
이렇게 하고, 이 화면에서 반대로 보인다 이게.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래로 아래 내려가는 거잖아요. 바닥을 향해서.
네, 그러네요.
그래서 자기장이 이렇게 아래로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고, 얘도 아래니까 반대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어쨌거나 여기.
어.